오늘은 우엉의 아삭한 식감에 부드럽고 고소한 들깨가루를 더한 밥도둑 우엉들깨볶음을 소개합니다. 한번 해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필요 재료는 하단 설명란을 참고 바랄게요. 우선 우엉의 껍질을 필러나 칼 등을 이용해서 껍질을 벗겨주세요. 껍질을 다 벗겼으면 양 끝부분을 썰어내 버려주시고요. 약 7에서 8cm 정도의 크기로 썰어 바로 찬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른 우엉도 똑같이 손질해 주시고요. 이렇게 바로 찬물에 넣으면 갈변을 어느 정도 막아줄 거예요. 이제 우엉을 담궈뒀던 물을 버려주신 뒤 새로 물을 받아주시고요. 물에 담궈뒀던 우엉을 하나씩 꺼내 채 썰어주신 뒤 다시 찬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채를 썬 우엉은 이 정도 굵기가 적당하고요. 채 썬 우엉을 담은 물은 버리고 한 번 더 새로 물을 받아주세요. 여기다 식초 한 큰술 넣은 뒤 약 10분 동안 재워놓고 채반에 올려 물기를 빼주면 되는데요. 이러면 특유의 쌉싸름한 맛과 갈변을 추가로 막아줄 거예요. 우엉 손질이 끝났으니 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팬에 손질한 우엉을 모두 넣어주시고요. 이어서 물 400ml도 넣고 뚜껑을 덮은 뒤 센 불에 끓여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가스불을 중불로 줄인 뒤 약 3분 정도 졸여주시면 되는데요. 우엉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뚜껑을 한 번씩 열어 잘 저어주며 끓여주시면 됩니다. 약 3분 정도 졸이다 우엉이 어느 정도 익으면 그 위에 바로 양념을 하면 되는데요. 먼저 멸치액젓 2큰술 넣고 다진 마늘 반 큰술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고소한 들깨가루 2큰술 넣은 뒤 물이 졸아들 때까지 마저 졸여주시면 됩니다. 우엉들깨볶음이 아주 맛있게 됐어요. 이제 우엉들깨볶음을 그릇에 담고 참깨나 검은깨를 그 위에 솔솔 뿌려주면 부드럽고 고소한 우엉들깨볶음 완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